2024년 올해 S&P500 과연 얼마나 오를까? 아니면 2022년처럼 조정을 겪을까? 증시 전망 참 쉽지가 않죠. 글로벌 IB 전문가들 역시 올해 S&P500 지수가 얼마를 찍을 것인지를 두고 역시 의견이 갈리고 있습니다. 우선 최근 S&P500 지수보다 낮은 전망치를 밝힌 곳을 먼저 보시겠습니다. 올해 미국 뉴욕 증시가 조정을 겪을 것이다. 대표적으로 JP모건이 밝힌 것인데요. JP모건의 글로벌 증시 수석 전략가 두브라브크 라코스 부자씨는 8% 정도 하락한 4,200포인트를 찍었습니다. 그리고 역시 대표적인 시장 강세론자였다 약세론자로 바뀐 JP모건의 수석 전략가 마르코 콜라노비치는 무려 3,500선 20%까지 떨어질 것이다 라고 말했습니다. 또 같은 기간 제이스 헌터 기술 전략가도 3,500선을 이야기했습니다. 이분들은 대체로 올해 경기 침체 국면에 가계 저축 감소, 미국 대선, 글로벌 성장 둔화로 이어져 패닉 셀까지 나올 수 있다고 말했습니다. 또 웰스파고의 크리스 하비 주식 전략가는 4,625포인트, 모건 스탠리의 마이클 윌슨 수석 전략가는 4,500포인트 등 비관적 전망을 했습니다. 그리고 울프 리서치의 크리스 세넥 CIO는 인플레이션으로 부의 효과가 줄어들었고 고금리 여파가 미치는 시차를 감안해야 하고 그래서 원만한 경기 침체 때문에 4,250포인트로 떨어질 것이라고 주장했습니다. 에버코어 ISI는 연초 경기 침체와 고금리 영향에 상저하고로 3,970포인트까지 하락했다. 연말까지 4,750포인트까지 반등할 것으로 전망했습니다. 자, 이제 조금 밝은 전망치 살펴볼까요? 골드만삭스의 데이비드 코스틴은 지난달 중순 밝혔던 7,400포인트 전망치를 최근 상향 조정해 5,100포인트로 수정했습니다. 또 RBC 캐피탈 마켓도 최근 5,000포인트에서 5,150포인트로 상향된 전망치를 내놓았습니다. 뱅크오브아메리카 사타비아 수브라마니안 수석 전략가는 5,000포인트를 내놓았고 시티그룹, 도이치방크, MBO 캐피탈 마켓의 브라이언 벨키스 CIO 모두 5,100포인트를 제시했습니다. 도이치방크와 BIO 캐피털 마켓은 인플레이션의 우호적인 하락 추세, 하반기 금리 인하 기대감, 기업 실적 증가가 2024년에도 이어질 거라는 상승 근거를 대고 있습니다. 그리고 대표적인 강세론자, 펀드 스트릿의 톰리 이사, 오펜하이머 자산운용의 존 스톨퍼츠 CIO는 이미 고금리 악재는 작년에 다 반영되었고 올해 하반기 금리 인하가 시작될 것이라며 5,200포인트를 주장했습니다.
야데니 리서치의 에드 야데니 대표와 칼슨그룹의 라이언 디트릭 선임 전략가는 지금보다 600포인트 더 높은 5,400포인트까지 전망했습니다. 그렇다면 시장 전문가나 IB들 평균 전망치는 어떻게 나왔을까요? 지난달 초 조사한 블룸버그 마켓라이브 펄스 설문조사 결과는 올해 S&P 500은 4,808포인트까지 갈 것이다 였습니다. 또 블룸버그가 추적한 IB 평균 전망치는 전문가 전망치보다 조금 더 낮은 4,664포인트였습니다. 지금까지 듣고 나서 여러분들은 얼마까지 전망하십니까? moneyalpha플러스TV 최은영 앵커였습니다.